안녕하세요. 부동산 강사 현입니다. 요즘 잘 아시다시피 높아진 공사비로 인해서 재개발 재건축 사업장들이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리모델링 단지도 한 세대당 한 가구당 오억 원 정도의 분담금이 발생했다 해서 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단지인지 관련해 가지고 어떤 문제점이 있고 우리는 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영상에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기사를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서 갈까요? 어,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일기 신도시 리모델링 분담금이 한 사억 원 더 나왔다고 해가지고 와, 많이 나왔죠. 갈팡질팡 조합원들이 마음이 무겁죠. 이 정도가 나와버리면. 그래서 어, 목련마을 이 단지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 기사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서 오늘 한번 영상을 출발해 보겠습니다. tension up해서 go go! 기사에서 언급된 단지는 목련마을 이 단지입니다. 여기인데요. 아주 좋은 단지입니다. 범계역에서 가깝고 그 다음에 롯데백화점이 있어서 아마도 평촌 신도시에서는 상당히 좋은 단지로 들어가는데요. 단점은 평형이 작은 평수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이 좀 단점이죠. 그렇지만 워낙 범계역 주변에 상권 형성도 잘 돼 있고 특히 이쪽 평촌 롯데백화점 생활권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로 좋은 단지는 틀림없습니다. 특히 목련마을 쪽이 상당히 좋은 단지입니다. 지금의 현재의 모습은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목련마을의 이 단지 연식을 보니 구십이 년도 그 다음에 용적률이 백구십삼 퍼센트로 상당히 높죠. 그러다 보니까 재건축보다는 리모델링을 선택해가지고 지금은 상당 부분 많이 진척되어 있는데 분담금이 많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목련마을 이 단지의 내용을 살펴보면요. 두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죠. 오십팔 제곱미터, 삼십사 제곱미터, 평형으로는 스물네 평형, 십사 평형. 그러니까 굉장히 작죠. 십사 평형 같은 경우는 너무 작고 그 다음에 이십사 평형도 소형 평수니까 전체적으로는 작은 평수 위주의 단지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대신에 위치가 좋고 범계역 생활권이 상권도 형성되어 있고 롯데백화점도 있어서 그런가 가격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스물네 평형이 육억 오천, 이거보다 살, 살짝 높거든요. 그 다음에 십사 평형이 삼억 오천 정도로 어, 리모델링이 상당 부분 많이 진척된 단지입니다. 기사 내용을 토대로 분담금을 추정해보면 어, 목련마을 이 단지는 약 스물네 평형이 삼십 평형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리모델링을 하면 삼십 퍼센트 정도의 면적 증가가 일어나기 때문에 삼십 평형으로 가고 그 다음에 어, 십사 평형은 이십일 평형으로 이렇게 증가되죠. 그때 내야 되는 돈이 스물네 평형에서 삼십 평형으로 갈 때 약 사억 칠천만 원을 내야, 내야 된다라고 기사가 나온 겁니다. 굉장히 높죠. 이십일 년도 추정치에는 약 이억 팔천육백만 원 정도였었는데 지금은 거의 오억 정도를 내야 된다니까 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평수, 이게 십사 평형에서 스물한 평으로 갈 적에는 약 이억 구천만 원 정도를 내야 된다는 기사 내용인데요. 야, 정말 이 정도면은 상당 부분 지방 수원 쪽의 새 아파트 작은 평수 이 정도 느낌이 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담금을 내는 건 맞습니다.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리모델링된 새 아파트 목련마을 이 단지의 가격은요, 기존에 삼십 평형이죠. 서른네 평형이 아닙니다. 딱 삼십팔 평. 그러니까 전용이 한 스물두 평형 정도 된다는 얘기죠. 어, 요렇게 됐을 때 음, 육억 오천만 원 기존 가격에 분담금까지 더하면 거의 십일억 원대고 이십일 평형이죠. 이게 이십사 평형이 아닌 거죠. 그거보단 작습니다. 그거 같은 경우는 육억 오천만 원대로 매수하게 되는 거니까, 물론 원 조합원들은 가격을 더 싸게 샀겠죠. 그렇지만 최근에 예, 진입을 한 사람들은 아마 육억 오천, 그 다음에 삼억 오천 정도의 가격을 지불했거든요. 그렇다고 하게 되면 이 정도 시세대로 매수하는 건데요. 이 가격을 인근의 신축 아파트랑 비교하게 되면요, 이쪽일 때는 이제 여기가 평촌 신도시니까 신축 아파트는 없고, 이 위쪽으로 보시면 좀 위치가 좀 떨어져 있죠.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라고 있습니다. 살펴보시면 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 뭐 입주한 단지니까 신축이죠. 가격을 보니까 팔십사가 십일억 칠천만 원, 이거보다 좀 낮게 살 수 있겠죠. 오십구가 팔억 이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이거보다 낮게 살 수 있으니까 와, 이 가격만큼 정도 되는 건데 굉장히 어, 리모델링이 확실히 신축보다는 좀 떨어지는 건 맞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너무 좀 비싼 가격이 되는 거죠. 리모델링 단지가 이렇게 분담금이 많이 나온다? 아, 그러면 조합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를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런 고민에 빠질 수가 있는데요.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입지가 좋은 곳은 미래를 기대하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례를 보면 개포 더샵 트리에 아파트가 있는데요. 기사를 보시면 옛날에 우성 구 차, 개포 우성 구 차를 재건축한 아파트인데, 예, 개포 더샵 트리에라고 이렇게 명명을 했죠. 그런데 이 과거 리모델링보다도 천장도 높아지고 지하 주차장도 깊게 들어가서 여러 층이 있어가지고 신축과 비슷해졌다라고 하면서 실제로도 가격이 좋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생각했던 것만큼보다도 더 좋게 나와서 아무래도 위치가 좋은 곳들은 리모델링을 어쩔 수 없이 좀 진행을 하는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옛날에 개포 우성 구 차였죠. 그래가지고 용적률이 너무 높았어요. 그래가지고 재건축이나 이런 것들은 불가능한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리모델링을 해서 신축 아파트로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좋은 곳들은 지금 분담금이 좀 많이 발생하더라도 어떡하겠습니까? 더 시간이 흐른다 한들 에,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일단은 뭐 좀 속이 쓰리긴 하죠. 그렇지만 위치가 좋으면 미래 가치를 좀 기대하고 지금 최소한의 어떤 분담금을 줄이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사업을 가는 건 맞는 것 같고요. 위치가 원탑 정도 막 너무 썩 좋은 곳이 아니라고 한다면, 아니면 또는 사업을 지금 시작하는 단계라고 하게 되면 지금 공사를 하는 거는 좀 무리가 아닌가. 아무래도 리모델링은 신축보다는 새로 짓는 게 아니라서 어, 구조 등의 변경을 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리모델링 단지에서도 분담금이 이렇게 많이 나온다? 그렇다 그러면 모두 다 그렇게 갈 수는 없는데 일반 분양을 많이 받아 공사비를 아끼는 선택지로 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면은 음, 어찌됐든 일반 분양이 많이 나와야, 기부 체납을 하더라도 용적률을 높여서 일반 분양분이 많이 나와야 조합원들의 분담금 부분을 덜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쪽을 선택해야겠죠. 평촌 같은 경우는 노후계획도시 특별법 대상 지역이지 않습니까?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은 아무래도 일반 분양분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어, 당장 분담금을 많이 내는 것보다는 이쪽을 선택하는 것이 어떨까? 위치가 좋지 않다면 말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리모델링 단지도 분담금이 특히 스물네 평형에서 서른 평형으로 갈 때, 서른네 평도 아닌데요. 이때 이렇게 분담금이 많이 나오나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정말 부동산 시장에서 높은 금리와 물가 상승은 진짜 너무 큰 재앙입니다. 이런 타격 때문에 최근 한 일, 이 년 정도가 너무 힘들고 앞으로도가 상당 부분 좀 힘이 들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언급하였듯이 재건축하고 리모델링 단지는 일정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부담이 많이 되고 힘든 시기죠. 그렇지만 일정 시간을 보내고 나면 가격 면이라든가 다시 부동산 상승기가 왔을 적에는 다른 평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준신축 아파트들이 인기를 끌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매매나 경매 쪽으로 어, 싸게 받거나 관심을 가지면 좋은데, 기존에 있는 조합원들이라든가 어, 입장에서는 너무 안 좋은 상황이 펼쳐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모델링 단지도 스물네 평형에서 서른 평형으로 갈 때 분담금이 오억이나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부동산이 입장이 다 다릅니다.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럴 적엔 조합원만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부동산 상승기 때는 정부가 세금 등의 규제라는 게 맞고요. 이렇게 하락일 적에는 좀 정부도 도와준다는 생각을 하는 것도 맞습니다. 세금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방안을 좀 생각해야지만 조합원들의 입장이 됐을 때 예, 여기서 좀 벗어나거나 좀 탈출구가 생기죠.
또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당장 어, 이런 물건들을 선택하는 것보다는 청약을 통해서 신규 아파트 분양을 받거나 아니면 준신축이라고 하죠. 기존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조금 신축급을 좀 싸게 경매라든가 매매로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괜찮으셨나요? 부동산강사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